예, 안녕하세요. 저는 윤호정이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경영대학교 마케팅의 조교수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외부에서 데이터들을, 공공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수집을 해서 실제로 Tableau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다양한 지리 공간이나 뭐 이런 것들을 뭐 시계열 같은 분석들을 해가지고 대시보드 형태로 만듭니다. 그래서 PPT 형태로 만들고요. 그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든 여러 가지 고민들이나 만든 아이디어를 실제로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해보는 수업이어서 개인적으로는 전공 필수긴 하지만 어느 정도 PBL 형태로 구성을 했습니다. 두 가지 점에서 저희가 필드 스터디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는 데이터가 보여주지 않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나 실제로 현실들은 그곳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데이터 분석이 끝나면 실제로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어보고 뭐가 문제일까를 한번 고민해보라고 같이 했습니다. 코로나 시대의 산업 실태 조사라고 하는 주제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때는 데이터를 가지고 실제 뭐 구독 경제나 배달에 대한 배달 산업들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에 관련된 데이터 분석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이번이 똑같은 수업 두 번째인데 지역 연계 전공으로부터 지원을 받으면서 구체적으로 군자동 지역 상권 살리기라고 하는 주제를 구체적으로 줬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집중적으로 군자동에 관련된 데이터를 분석하고요, 수집하고 그 활성화 방안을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시작부터 되게 구체적인 주제로 가니까 학생들이 좀 더 흥미를 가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저는 1학년 때 윤호정 교수님께서 수업하셨던 마케팅 조사라는 수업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처음으로 이제 데이터 시각화에 대해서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제 Tableau라는 business intelligence tool을 이용해서 시각화하는 작업을 처음으로 시작했었습니다. 살기 위한 사업을 이제 시각화 작업이랑 결합해서 진행한다는 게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